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분석 주인공은 이분의 언니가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37살 미혼 여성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카네기가 한 말입니다. 내용이 좀 긴데요. 원한을 품지 말라. 대단한 것이 아니라면 정정당당하게 자기가 먼저 사과하라. 미소를 띠고 악수를 청하면서 일체를 흘려버리고자 하는 사람이 큰 인물이다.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실전사주 분석 신청해봅니다. 제 여동생이고 특별한 사연이 있는 건 아니지만 최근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몸이 좋지 않아 사주분석 신청해봅니다. 성격은 밝고 쾌활한 편이고 20대 초반부터 패션 모델로 활동하다가 의류 판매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엔 장사 수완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예전에 모델 활동할 때부터 허리가 조금씩 불편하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2016년 가을쯤에는 더욱 악화되어서 하던 일도 접고 집에서 거의 누워 있습니다. 병원에 가도 디스크가 있긴 한데 수술할 정도는 아니라 하는데 본인은 죽을 만큼 아프고 덩달아 일상생활까지 어려우니 답답하고 힘들고 죽고 싶다고까지 합니다. 본인이 힘들다 보니 주변에서 하는 일상적인 말도 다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다 보니 가족이라도 말 걸기가 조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참고로 현재 오랫동안 교제한 남자친구도 있는데 앞으로의 제 동생 건강이나 결혼, 사회운은 괜찮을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현재 37세 미혼 여성입니다. 20대 초반부터 패션 모델로 활동했다고 하셨으니까 미모도 뛰어난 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의류 판매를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모델을 하다가 이제 옷 장사하는 쪽으로 시작을 했는데 장사 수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류 판매를 하면서 능력을 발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요, 예전부터 허리가 아팠는데 재작년 가을부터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오랫동안 사귀는 남자친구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여동생이 결혼이라든가 건강 문제라든가 이런 것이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허리가 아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허리가 한번 아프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 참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든지 심하게 아프면 참기가 어렵겠지만 이 허리 같은 경우는 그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 허리병 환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심하면은요, 이렇게 앉았다 일어섰다 할 때에도 아프고, 그러니까 이 허리라는 게 사람의 그 몸을 딱 잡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일 때마다 아파요. 그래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저도 최근까지 허리 아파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의료 기술이 많이 발달을 해갖고 그 허리 아픈 분들이 많이 치료를 받고 있는데, 지금 이분은 잘 안 낫는다는 얘기를 보면 좀 상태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람이 몸이 한 군데가 너무 심하게 아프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건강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임술년 임인월 을축일 병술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은 없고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주를 이렇게 딱 분석을 할 때에는요, 일단 그분이 처한 상황을 잘 보셔야 돼요. 저도 그 유료로 사주 신청을 받을 때 소개글을 적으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실전사주 분석을 할 때에도 당연히 소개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팔자 네 글자만 딱 던져주고 뭐 내 인생이 어떤지 맞춰보세요, 이렇게 되는 것은 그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요즘에 그 사주 카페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의 사주를 분석하는데 아무것도 안 묻잖아요. 그냥 생년월일씨만 딱 물어본 다음에 사주 나오면 그대로 막 떠듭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깊이 있는 분석이 될 수 없다고 봐야죠. 그러면 지금 이분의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이분이 지금 허리가 아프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건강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어떤가, 그걸 한번 보시고요. 식신상관운이 병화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을목 입장에서 병화라는 것은 구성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까지 미혼이잖아요. 37살인데 미혼이면 노처녀란 말이에요. 그러면 남자운이 어떤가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남자를 나타내는 것이 금기운이죠. 간성운이에요. 그런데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여자든 남자든 결혼할 때에는 그 시기에 따른 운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결혼 적령기의 운이 어땠는가 그걸 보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22살서부터 31살, 그리고 32살서부터 41살, 이 20년간 금기운이 안 들어오죠. 남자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지장간에 보시면은요, 금기운이 한 개가 있고요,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는데 전부 다 신금이죠. 그러니까 일간인 을목하고 을신충이 되니까 이 지지에 있는 이 관성운은 별로 효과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20대하고 30대에 하나도 없어요, 관성운이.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운이 약하다고 봐야죠. 그리고 지금 아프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내가 지금 아프다거나 아니면 일이 아주 안 풀린다거나 뭐 그랬을 때 현재의 대운이 어떤가 이런 것을 보셔야 되는데, 일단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 여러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토기운이죠. 재성운이에요. 토기운이고 이것이 축토하고 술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축토하고 술토에서 미토가 들어오면 어때요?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러니까 이분은 미토가 들어올 때 대단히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흘러가는 대운에서 봤을 때는 60대의 을미대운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62세에서 71세 사이 이때 대운에 주의하셔야죠. 그러니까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 이것이 모두 재성운을 나타내니까 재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럼 이 사주에서 이 사주가 여자 사주치고는 신강한 사주가 맞아요. 여자 사주치고는 신강한 사주가 맞는데 지금 이 지지에 있는 이 세 개나 되는 토기운을 용신으로 볼 것이냐 기신운으로 볼 것이냐, 여기에서 기신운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주에서 용신 기신을 찾을 때 이 억부 용신론이라는 거, 그걸 기준으로 해서 분석을 하는 거는 맞지만 거기에 100% 의지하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여자 사주치고는 좀 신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지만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개나 깔려있는 이 토기운은 용신운으로 볼 수가 없어요. 기신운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32세서부터 41세까지 현재의 이 무술대운은 좋은 대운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지도 일단 축술 형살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뭐 특히 재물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로 대체적으로 운이 안 좋다고 봐야 되는데 이분은 지금 몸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이 어떤가, 이걸 한번 보시고, 그러면 지금 37살인데 내년이 기해년, 후년이 경자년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 42세 정유대운, 52세 병신대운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화기운하고 금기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화기운하고 금기운은 용신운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40대, 50대 운은 괜찮다고 봐야 돼요. 이 60대 운이 제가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37살밖에 안 된 사람 입장에서 이제 40대, 50대 운은 어떠냐? 괜찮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용신인 화기운이 들어오니까 이 40대, 50대에 있어서 건강도 희망적으로 봐야죠. 그리고 이분이 올해 1년운을 봤을 때 무술년으로 안 좋단 말이에요. 지금 대운도 기신인 토기운이 위아래로 들어오고 1년운도 토기운이 위아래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38세 기해년, 39세 경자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 38세는 37세보다 훨씬 낫잖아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더 낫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좀 고생할 수 있는데 내년 후년 지나면서 건강이 나아진다고 봐야죠. 그리고 병원에서도 수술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충분히 완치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이도 그렇게 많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허리 쪽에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다니면서 한번 그 점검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구에서 안 된다 그러면 서울에 가서 하더라도 일단은 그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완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자운 같은 경우에도요. 일단 42세 정유년이 이때부터 이제 남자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1년운으로 봤을 때에는 기해년, 경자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39세 경자년 이때가 결혼을 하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늦었으니까 올해 결혼을 하면 좋은데 일단 1년운이 별로 좋지 않고요. 건강이 좋지 않으니까 그 올해보다는 내년이나 후년에 결혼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월운인데요. 지금 여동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7월 달이 안 좋겠죠. 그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고 천간지지 다 토기운만 들어오는 7월 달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 남아있는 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안 좋은 운은 이제 많이 지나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7월 달이 지나면 그 이후로는 건강이나 여러 가지 점에서 잘 풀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신강한 상태에서 재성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 사업 쪽에 좀 수완이 좋은 것 같다고 하셨는데 아직 나이도 젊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37세 된 미혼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분이 지금은 건강도 좋지 않고 여러가지로 컨디션이 안 좋지만 올해 여름 지나고 한 가을부터는 건강도 좋아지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재물적인 부분이나 남자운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